안녕하세요. 부동산 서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는 어디일까요? 개인의 상황과 선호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머니투데이와 세 개의 기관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삼 년 사회안전지수를 통해 본 우리나라에서 가장 살기 좋은 지역은 경기도 과천시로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경기도 과천시는 사회안전지수를 구성하는 경제활동과 생활안전, 건강보건, 주거환경 네 가지 지표와 주민 설문조사 결과를 반영한 자료에서 특히 생활안전 항목인 치안과 소방, 교통안전에서 전체 일 위를 기록하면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선정되었는데요. 그렇다면 과천시의 아파트 가격의 흐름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가격의 흐름을 비교해보기 위해 과천시 바로 북쪽에 인접하고 있으며 강남 접근성이 좋은 서울시 동작구와 함께 보겠습니다. 참고로 지역이 인접해 있어 비교를 해보는 것이니 너무 큰 의미는 두지 마시고 가볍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먼저 해당 지역에 이천 년 이후 입주한 아파트 중 삼십 평형에서 하락률이 큰 세 개 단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에서 삼 층의 저층과 오백 세대 미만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보시면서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경기도 과천시의 하락률 삼 위는 원문동의 과천 위버필드 삼십사 평입니다. 사 호선 정부 과천청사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이천이십일 년에 입주한 이 년차 신축 아파트이며 이천백이십팔 세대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에 이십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에 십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 점 일 퍼센트, 하락 금액은 마이너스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과천 위버필드는 사 호선 정부 과천청사역 초역세권이고 입주 이 년차인 신축이라는 점과 역세권 상권이나 래미안 슈루 상권이 가까이 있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과천시 다른 신축단지인 자이나 푸르지오 브랜드에 비해 선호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십억이 넘었던 거래 금액은 현재 십오억 선까지 조정받았으며 현재 매물은 최저가가 십칠억으로 최저 실거래가와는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의 하락률 삼 위는 흑석동에 위치한 흑석 한강 센트레빌 일 차 삼십사 평입니다. 구 호선 흑석역 도보 팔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 이천십일 년에 입주한 십이 년차 아파트이며 육백오십오 세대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에 십팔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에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하락 금액은 마이너스 오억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흑석 뉴타운 오 구역에 지어진 아파트로 도보 십 분 이내 거리에 흑석역과 중앙대 병원이 위치해 있으며 흑석동 타 아파트보다는 상대적으로 경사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뉴타운 초기에 지어진 아파트라 이미 십 년이 넘어가고 있어 현재 신축 아파트나 재건축 중인 아파트와는 연식 차이가 꽤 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매물은 십육억 선으로 최저 실거래가와는 약 이억 오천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경기 과천시의 하락률 이 위는 중앙동에 위치한 래미안 에코팰리스 삼십삼 평입니다. 사 호선 과천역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 이천칠 년에 입주한 십육 년차 아파트이며 육백오십구 세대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에 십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이월에 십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이 점 삼 퍼센트, 하락 금액은 마이너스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과천시의 래미안 에코팰리스는 역과의 거리는 십 분 이내이며 초, 중, 고교가 모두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선호도가 높은 래미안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에 천연 계곡물이 흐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단 세대수가 적고 올해로 이미 십오 년이 넘는 연수는 아쉬운 부분이 되겠네요. 현재 최저 매물은 십사억으로 최저 실거래가와는 약 팔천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의 하락률 이 위는 힐스테이트 상도 센트럴파크 삼십삼 평입니다. 칠 호선 숭실대역 도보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 이천십이 년도에 입주한 십일 년차 아파트이며 천오백오십구 세대입니다. 이십이 년 사월에 십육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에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 점 구 퍼센트, 하락 금액은 마이너스 오억 사백만 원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칠 호선 숭실대역과 가깝고 단지 내 조경과 커뮤니티가 잘 갖춰져 있으며 상도 근린공원과도 인접해 있어 쾌적한 환경이 장점입니다. 단, 단지 내 오르막이 있고 주변 상권이 병원, 한의원 등의 업종이 많아 쏠림이 있는 편입니다. 현재 매물은 중층 기준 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최저 실거래가는 일억 초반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 과천시 하락률 일 위는 부림동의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삼십오 평입니다. 사 호선 과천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며 이천이십 년도에 입주한 삼 년차 아파트입니다. 천삼백십칠 세대이며 단지 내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에 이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일월에 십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이 점 육 퍼센트, 하락 금액은 마이너스 칠억입니다. 과천은 인구 칠만 팔천 명 정도의 소도시라 도시의 상권 시설이 약한 편인데요. 그래서인지 과천 시내 신축 아파트는 그러한 단점을 보완하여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도 마찬가지고요. 또한 사 호선 과천역 초역세권이라는 점과 초등학교를 품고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현재 최저가격 매물은 십육억 선으로 최저 실거래가와는 일억 오천만 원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의 하락률 일 위는 흑석동의 흑석 한강 푸르지오 삼십이 평입니다.
구 호선 흑석역에서 도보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이천십이 년도에 입주한 십일 년차 아파트이며 팔백육십삼 세대입니다. 이십일 년 시월에 십팔억에서 이십삼 년 이월에 십이억에 거래되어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하락 금액은 마이너스 육억입니다. 동작구의 흑석 한강 푸르지오는 흑석 뉴타운 사 구역이 재건축된 아파트이며 조경과 뷰가 좋기로 유명합니다. 흑석역과의 거리가 다소 있지만 이용하는 데 무리가 없으며 중앙대병원도 가까운 편입니다. 또한 전망과 공기가 좋으며 현충원 공원이 가까워 산책하기가 좋습니다. 단, 단지 대부분이 오르막이라 이동이 불편한 편이며 주변 곳곳에서 개발공사가 진행 중이라 아파트와 노후된 주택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저층을 제외하고 십사억 선으로 최저 실거래가와는 약 이억 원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과천시와 동작구의 아파트 가격은 이번 하락장에서 예외 없이 가격이 조정되었지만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다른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잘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과천시는 최선호 지역 중 하나인 만큼 아파트 가격 또한 서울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여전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천시는 경기도에 속하지만 북동쪽에 바로 서초구가 위치해 있듯이 서울 강남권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한 사 호선을 이용한 종로와 여의도 진입도 무난하고요. 저는 과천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자연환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관악산과 청계산에 둘러싸여 녹지가 풍부하고 양재천이 흐르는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어 저처럼 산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경마장이나 서울랜드, 서울대공원, 국립현대미술관 등 다양한 문화 레저를 즐기기에도 적합합니다. 반면 말씀드렸듯 인구 십만 미만의 소도시라 상권은 업종의 다양성이 부족하고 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학원가 또한 타 지역 대비 약한 편입니다. 동작구 역시 교통에 있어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이 호선, 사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등이 운행되고 있으며 서울 어느 지역도 수월하게 갈 수 있는 버스 노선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는 양질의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강남, 여의도, 종로 지역 등을 이러한 지하철을 이용하여 빠르게 갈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죠. 반면 동작구는 공원이 부족한 편입니다. 또한 주변 곳곳에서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어 구도심과 새 아파트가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과천시만큼의 쾌적함을 느끼기엔 어렵겠네요. 하지만 흑석 뉴타운 구 구역 등 대형 단지들이 새롭게 건축되고 있어 점점 변해가는 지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역의 특성상 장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직장 위치, 결혼 및 자녀 여부, 자연 환경 및 상업시설 선호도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것 같네요.
아무튼 경기도 최고 선호지역 중에 하나인 과천은 일자리와 교통 그리고 자연환경의 조화가 돋보이는 만큼 그에 대한 부동산 가격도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향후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기업과 인프라, 주거지역의 대규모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아파트 가격의 움직임 또한 더욱 궁금해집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제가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